안녕하세요. 부자부동산이야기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삼 기 신도시 중 규모가 가장 큰 남양주 왕숙지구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된 이후 한 달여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예비 타당성 면제 등 대책이 소개가 되면서 GTX B노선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남양주 왕숙지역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진 듯합니다. 앞으로 삼 기 신도시를 시리즈로 살펴볼 예정인데 그중 첫 번째로 남양주 왕숙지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이 기 신도시의 경우 현재 판교가 가장 성공적이라고 합니다. 부지 규모나 주택 건설의 경우 판교가 적은 편이었지만 입지나 개발 발표 후 관심도 면에서 다른 지역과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판교의 인기가 높았습니다. 이어서 동탄, 광교, 위례, 김포 한강 신도시 등이 인기를 끌며 신도시다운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 모두 입지가 좋고 교통이 편리한 위치라면 부동산 투자에 있어 매우 뛰어난 가치를 지닌 곳으로 발전했다는 점입니다. 향후 삼 기 신도시의 발전 과정을 예상해 볼 때 매우 중요한 자료이자 경험으로 우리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남양주 왕숙지구는 남양주시 진접 진건읍과 양정동 일원에 계획된 삼 기 신도시입니다. 천백삼십사만 제곱미터의 면적에 어, 약 삼백사십삼만 평으로 왕숙 일 지역이 이백육십구만 평, 왕숙 이 지역이 칠십사만 평입니다. 왕숙 일 지역이 육만 육천 호, 왕숙 이 지역이 만 삼천 호로, 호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판교 신도시의 두 배 이상의 주택이 건설되는 만큼 규모 면에서는 신도시로서의 역할을 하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삼 기 신도시 가운데 첫 번째로 살펴보고 있는 왕숙지구의 경우 이 기 신도시 가운데 동탄역을 중심으로 비교 대상으로 놓고 생각해보면 좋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어, 사진에 보이는 모습이 동탄역이 개발되기 예전의 모습입니다. 어, GTX B 노선이 예정되어 있고 강남과의 거리나 접근성 등을 생각해 볼 때 왕숙지구는 이 기 신도시 가운데 동탄과 가장 근접한 형태의 모습이 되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음, 동탄의 경우 동탄역 중심으로 아파트 가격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동탄역에서 에스알티로 수서역으로 이동할 경우 십오 분이면 충분한데요. 이는 향후 왕숙지구에 건설될 GTX B 노선으로 서울역에 접근하는 정도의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미 국토교통부의 삼 기 신도시 발표에서 청량리역 십 분, 서울역 십오 분이라고 예상을 한 만큼 GTX B 노선이 완공만 된다면 왕숙지구의 어, 핵심이 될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신도시 성공의 핵심을 교통이라고 볼 때 GTX B 노선의 완성은 이 지역의 활용정점이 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향후 삼 기 신도시 왕숙지구의 부동산 투자에 있어 가장 큰 메리트를 보일 지역 역시 GTX B의 신설역 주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판교 제일 테크노의 두 배 규모로 자족 용지가 조성될 예정이라고 하는 만큼 남양주 주변을 모두 살펴봐도 이 정도의 개발 호재를 지닌 지역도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문제는 이번 예비 타당성 면제 지역에서 GTX B 노선이 빠졌다는 점입니다. 예타 면제라는 엄청난 혜택을 못 받아 남양주와 송도 지역의 우려가 커진 것도 사실인데요. 김현미 장관이 유시민의 알릴레오에 나와 이야기한 내용을 참고해보면 GTX B 노선의 경우 사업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예타 면제를 따로 받지 않아도 개발 여건이 충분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향후 어떤 변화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국토교통부 장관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한다고 했을 때 이천십구 년에 GTX B 노선의 예비 타당성 통과를 기대해도 좋을 듯 합니다. 이는 향후 남양주 왕숙지구뿐만 아니라 송도 지역의 부동산에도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쨌든 삼 기 신도시 왕숙지구의 경우 GTX B 노선이 매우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GTX B와 함께 중요하게 살펴볼 부분은 도로 상황입니다. 도로의 추가 개발 및 개선 사항은 현재 이들 지역 근처에 위치한 다산 신도시와 별내 신도시에도 영향을 줄 것이 분명한데요. 지금 현재 상황만 놓고 본다면 이들 지역은 강남 접근성보다는 외곽순환도로를 통한 일산이나 강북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더 좋은 게 현실입니다. 지금 보시면 왕숙지구에서 어, 일산 호수공원까지 사십삼 분여가 소요가 되는데, 어, 서울역까지 오십삼 분, 잠실까지 삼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향후 왕숙지구의 개발과 함께 수석대교 등과 같이 도로 상황이 개선이 될 경우 지금보다는 더 좋은 교통 환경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경우 한강 쪽 강변북로나 올림픽대로의 접근성이 많이 좋아지고 잠실 접근 시간을 크게 줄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진접선 풍양역 신설 및 경의중앙선역 신설, 왕숙천변로 신설 등이 계획안처럼 이루어진다면 삼 기 신도시 왕숙지구의 부동산 투자 메리트는 충분하지 않을까요? 한 가지 더 살펴봐야 할 점은 왕숙지구는 왕숙 일과 왕숙 이로 나누어져 개발이 된다는 점입니다. 왕숙 일은 경제 중심 도시로, 왕숙 이의 경우 문화예술 중심 도시로 조성이 된다고 하는데요. 향후 개발이 되는 과정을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현재 발표된 내용만 놓고 본다면 지리적으로는 왕숙 이의 위치가 조금 더 좋아 보이지만 지티엑스-B역과 자족용지의 개발 호재 등을 본다면 왕숙 일 지역이 투자 가치가 개인적으로 조금 더 유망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앞으로 토지 보상비와 GTX-B 노선의 예비 타당성 통과 등의 과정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삼 기 신도시 가운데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왕숙지구는 분명 부동산 투자자의 입장에서 눈여겨볼 지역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미 인근 지역의 땅값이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향후 수도권 동북부의 중심지로 거듭나게 될 왕숙지구의 성공적인 개발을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 이번 삼 기 신도시 중 왕숙지구를 살펴봤습니다. 향후 왕숙지구에 대한 부동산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투자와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십팔 년 전통의 왕십리 행운공인중개사로 문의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며 이상 왕십리 행운공인중개사 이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